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이벤트 유닛 출시 이후 오란파가 일상이 되어버린 듯 합니다. 이벤트 유닛 첫날에는 그래도 방어가 좀 되었는데 이제는 공격과 방어에서 오란파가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번 시즌은 전설 초반에 트로피 푸싱을 많이 한 유저들이 상위권을 계속 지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공격에서 무조건 오란파를 해낼 테니 트로피가 떨어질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방어에서는 미공이 나와야 그나마 트로피가 올라갈 텐데 훈련시간 삭제 이후 미공 나오기가 쉽지 않죠. 어제는 케인, 오늘은 디스아머 공격 영상입니다. 디스아머가 워낙 사기적이라 어떤 형태로 사용하더라도 오피 조합입니다. 저처럼 투명 로챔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예티 복제의 형태로 사용하셔도 되고 투명 케인의 형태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디스아머는 칠천팔백의 체력이 세 번이다 보니 힐책의 치유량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워든에게 분노 보석을 달아주었고 버프 셔틀인 워든을 오래 살리기 위해서 유니콘을 붙여줬습니다. 힐책 대신 드루이드를 챙겨감으로써 분노보석 효과를 받은 드루이드의 높은 치유량으로 디스아머와 영웅들의 생존력을 높여준과 동시에 나중엔 곰탱이 상태로 어그로를 끌어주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를 노려봤습니다. 디스아머가 워낙 사기라서 어떻게 해도 강력하기 때문에 유닛, 마법, 펫, 지원병력, 장비 구성은 사용자의 상황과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바꾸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 출발!
중앙홀 배치고요. 요거는 전설에서 뭐 자주 보는 배치죠. 한 시 쪽을 노챔으로 정리해 준 다음에 열두 시 쪽에서 본대 쭉 넣어 볼게요. 노챔 투입, 투명 넣고요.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만 먹고 튀도록 할게요. 튀어줍니다. 열한 시 쪽에 훈련소 킹, 퀸 넣고요. 본대를 한 시에서 쭉 넣을게요. 드루이드 계속 조금씩 보충해 주고요. 워든 스킬, 디스아머들이 워든 스킬 다 받았고요. 분노받은 드루이드들이 치유 잘해주고 있죠. 모놀리스의 과성장, 한번 깨워주고요. 모놀리스에 투명마법 미리 넣어주고 내연도 부셔주고 로챔 스킬 써주고요. 야, 이거는 뭐 너무 손쉽게 완파가 좋은데요. 이게 대충 아무렇게나 막 넣어도 완파가 나오고 시간도 너무 많이 남아요. 야, 이 유닛 진짜 너프 무조건 될 것 같은데요. 디스아머. 쌍투명 배치고요. 로챔으로 세 시 구역 정리한 다음에 홀부터 먼저 제거하면서 가볼까요? 투명타워 발동됐고요. 로챔 투입. 일단 로챔 파트는 잘 진행되고 있고요. 요까지만 딱 묶어서 그냥 튀도록 할게요. 욕심 부리지 말고. 뭐가 나온 거야? 뭐가 나왔는지도 모르겠네요. 열두 시 훈련소, 킹, 퀸, 디스아머 두 시에서 쭉 넣어주고요. 드루이드 두 개 붙이고 로챔 넣고 로챔에게 드루이드 한 기, 드루이드 한 기 더 붙여줄게요. 투명 타워 발동되면은 워든 스킬 써줄게요. 워든 스킬, 모놀리스 쪽에 과성장. 야, 이건 너무 여유로운데요, 이거? 우리 편 한번 꺼내볼까요? 로챔 스킬 써줄게요, 그냥. 모놀리스한테 너무 많이 붙으면 안 되거든요. 야, 이거 거의 뭐 끝났는데요, 벌써? 와, 이건 시간도 너무 빠르고 스킬도 다 남았고 킹퀸 이건 너무 사기인데요?
중앙을 배치고요. 분노 타워가 두 개 있네요. 요거는 열두 시 쪽을 로챔 파트에서 정리한 다음에 열 시에서 본대 놓고 쭉 내려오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방금 눈알이 있었는데 디스아머 공격이니까 그냥 포기하고 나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건 완파 내줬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어, 이건 튀도록 할게요. 그냥. 해골막 하나 넣고요. 아홉 시에 훈련소 킹, 그 다음에 열한 시에서 본대 쭉 넣겠습니다. 드루이드 두 개 붙여주고 로챔까지 붙여줄게요. 로챔에게도 드루이드 두 개 붙여주고요. 퀸 스킬 써주고 워든 스킬, 중앙에 분노 넣어가지고 전부 다, 다 쓸어버리고요. 우측 분노 타워에 과성장, 킹 스킬 써주고요. 로챔은 아직 안전하고 지원군들 꺼내주고. 야, 이게 뭐 그냥 미쳤는데요. 로챔 스킬. 이게 진짜 할 게 없어요. 중앙을 배치고요. 요거는 열 시 쪽을 정리한 다음에 아홉 시 쪽에 본대 쭉 넣어볼까요? 저는 투명 로챔으로 초반에 길 정리를 하고 있지만 예티 복제로 길 정리를 한 다음에 디스아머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럼 각자가 편한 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만 먹고서 튀도록 할게요. 튑니다. 오케이.
아홉 시 쪽에 훈련소 퀸. 그리고 디스아머가 워낙 세다 보니까 킹도 그냥 훈련소 쪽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디스아머 쭉 넣고 워든 넣고 드루이드 두기 넣고 로챔 넣고 드루이드 로챔에게 붙여주고. 야, 이게 진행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드루이드 한 기 더 붙여주고. 네, 드루이드들이 그래도 계속 피 채워주고 있거든요. 워든 스킬, 모놀리스의 과성장. 야, 진짜 드루이드가 있으니까 어마어마합니다. 로챔 스킬 써주고 투명 한번 써주고요. 그 다음에 분노 넣어서 싹 다 밀어버릴까요? 모놀리스의 해골 마법 우리 편 한번 깨워주고요. 이게 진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다 밀어요. 지금 디스아머가 네 개가 다 살았거든요. 어, 뭐야, 자이자이 안 끼워놨었네. 와, 진짜 이 조합은 미친 것 같아요.